코스피가 일 년 팔 개월 만에 이천삼백 선 아래로 떨어지고 환율도 장중한때 천삼백십 원을 넘어서며 연고점을 새로 썼습니다. 세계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에 고공행진을 이어가던 국제유가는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새 정부 출범 이후 처음 열린 고위 당정협의회에서 정부와 여당이 물가 관련 대책을 속도감 있게 집행하기로 했습니다. 민주당은 고물가 극복을 위한 칠 대 입법 과제를 발표했습니다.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가 이만 명에 육박하며 뚜렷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부는 분만 등 특수 환자를 위한 병상을 확보하고 응급체계를 정비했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해양 군사훈련인 환태평양 훈련 림팩이 미국 하와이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 견제에 초점을 맞춘 이번 훈련에 우리 해군은 역대 최대 규모로 참가했습니다.
이브닝 뉴스입니다. 국가정보원이 문재인 정부 시절 발생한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과 탈북어민 강제 북송 사건과 관련해서 전직 원장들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공무원 피격 사건에 대해서는 박지원 전 원장이, 탈북어민 강제 북송 사건에 대해서 서훈 전 원장이 고발됐습니다. 홍장표 한국개발연구원 케이디아이 원장이 자신의 사퇴를 촉구한 한덕수 총리를 겨냥해 크게 실망했다며 사퇴 의사를 밝혔습니다. 한 총리가 자신의 의견에 귀를 닫겠다면 케이디아이 원장으로 남아있을 필요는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국민의힘 윤리위원회가 이준석 대표의 성접대 증거인멸 의혹과 관련해 내일 회의에서 원칙대로 판단하겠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이 대표의 적극적인 대응이 예상되는 가운데 징계가 결정되면 거센 정치적 후폭풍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전당대회 룰을 둘러싸고 촉발된 민주당 내부 갈등이 비대위에서 마련한 절충안으로 일단 봉합됐습니다. 박지원 전 비대위원장은 당의 토사구팽에 굴하지 않겠다며 당권 도전을 불허한 당 지도부를 향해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서울 강남 유흥주점에서 함께 술을 마신 손님과 종업원이 잇따라 숨지는 사건이 발생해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손님 차 안에서는 마약으로 의심되는 물질이 발견됐는데 이번 사망과의 연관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어제 한강 하구에서 발견된 남자아이의 시신은 낡은 고무줄 반바지만 걸치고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최근 폭우가 내린 북한에서 시신이 떠내려왔을 가능성에 대해 조사하고 있습니다.